서울 강남의 한복판 유리와 철골로 세워진 해림그룹 본사 건물은 하늘을 찌를 듯 높이 솟아 있었습니다. 건물 꼭대기층 회장실 앞 복도는 언제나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지날 때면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낮췄고 목소리도 작아졌습니다. 마치 성역처럼, 아니 어쩌면 무덤처럼 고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날도 복도엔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다만 회장실 문 앞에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조남철 해림그룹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그는 오십 중반의 나이였지만 얼굴엔 세월보다 더 깊은 피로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회장실 문 앞에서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손에 든 서류 뭉치가 조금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조남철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똑똑 소리는 작았지만 복도에 메아리 쳤습니다. 들어오게. 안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거칠었습니다. 윤혜림 회장, 일흔을 넘긴 나이였지만 목소리만큼은 여전히 강했습니다. 조남철이 문을 열고 들어서자 넓은 회장실 안쪽 소파에 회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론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습니다. 하지만 회장은 창밖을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바닥을 향해 있었고 한 손으론 가슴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조남철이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윤혜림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이마엔 식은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 모양이 괜찮아 보이나? 목소리는 거칠었지만 그 안에 숨겨진 불안감을 조남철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회장 곁에 조용히 앉으며 말했습니다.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윤혜림이 비웃듯 웃었습니다. 검사 결과? 뻔한 거 아닌가. 심장이 망가졌다, 그런 얘기겠지. 조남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에 든 서류를 회장 앞 탁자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윤혜림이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의 손도 떨렸습니다. 서류를 펼쳐보던 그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서류를 탁자에 내던졌습니다. 이식이 필요하다. 국내에 맞는 조직이 없다. 해외 대기자 명단도 꽉 찼다. 윤혜림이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결국 이렇게 끝나는 건가. 이 모든 걸 쌓아놓고. 조남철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회장을 이십 년 넘게 모셔왔습니다.
회장이 무너지는 모습을 처음 보는 건 아니었지만 오늘만큼은 달랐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끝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창밖으론 해가 기울고 있었습니다. 석양빛이 회장실 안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조남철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장님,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윤혜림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습니다. 방법? 무슨 방법? 조남철이 다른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의료진이 마지막으로 제안한 방법입니다. 실험용 세포 조직을 이용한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아직 임상 단계는 아니지만. 그게 되는 건가? 확률은 낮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윤혜림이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서류엔 복잡한 의학 용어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조남철을 쳐다봤습니다. 이 조직 어디서 구하는 건가? 조남철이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게 국내에 한 곳밖에 없습니다. 십 년 전 우리 그룹 산하 연구소에서 진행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회장님께서 연구소를 폐쇄하시면서. 폐쇄? 내가? 예. 수익성이 없다는 이유로 연구소를 정리하셨습니다. 그때 연구진들이 모두 흩어졌고 그 조직 샘플도 폐기 처분될 예정이었습니다. 윤혜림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럼 이제 없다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한 연구원이 샘플 일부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무단으로 말입니다. 조남철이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한 남자의 사진이 붙어 있었습니다. 서른 중반쯤 돼 보이는 날카로운 인상의 남자였습니다. 백도윤. 당시 연구팀 막내였습니다. 지금은 작은 바이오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윤혜림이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이 녀석이 가지고 나갔다고? 예. 당시 연구 성과를 포기할 수 없다며 샘플 일부를 개인적으로 보관했다고 합니다. 회사 입장에선 횡령이나 다름없었지만 당시엔 워낙 급하게 연구소를 정리하다 보니. 윤혜림이 웃었습니다. 차가운 웃음이었습니다. 재미있군. 내가 버린 걸 그 녀석이 주워갖고 이제 그게 내 목숨줄이 됐다는 거잖아. 조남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윤혜림이 사진을 탁자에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당장 데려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알겠습니다. 돈이든 명예든 뭐든 주면 되잖아. 그 정도야 문제 아니지. 조남철이 일어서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가 문을 향해 걸어가는데 뒤에서 윤혜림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조비서. 예, 회장님. 반드시 데려와야 해. 내가 이렇게 끝날 순 없어. 조남철이 돌아봤습니다. 회장은 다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석양빛 속에서 그의 뒷모습은 어쩐지 작아 보였습니다. 조남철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회장실을 나왔습니다. 며칠 후 서울 외곽의 한 작은 건물. 간판엔 토레나 바이오텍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건물은 낡았고 주변은 한산했습니다. 일 층 사무실 안 백도윤은 책상 앞에 앉아 서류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책상 위엔 미납 고지서들이 쌓여 있었고 컴퓨터 화면엔 적자를 나타내는 숫자들이 빨갛게 표시돼 있었습니다. 백도윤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쓸어내렸습니다. 손끝이 거칠었습니다. 밤을 새운 흔적이었습니다. 그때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젊은 여직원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대표님, 손님이 오셨는데요. 백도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손님? 약속 없었는데. 그게 해림그룹에서 오셨다고 합니다. 백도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해림그룹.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연구소가 문을 닫던 날, 동료들이 짐을 싸던 모습, 폐기 처분 통보서를 받던 순간. 들어오라고 하세요. 여직원이 나가고 잠시 후 조남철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정장 차림이었고 깔끔한 인상이었습니다. 백도윤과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조남철이 명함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해림그룹 비서실장 조남철입니다. 백도윤은 명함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의자에 기댄 채 조남철을 쳐다봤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죠? 조남철이 명함을 주머니에 다시 넣으며 백도윤 앞 의자에 앉았습니다. 회장님께서 백 대표님을 뵙고 싶어 하십니다. 회장님이요? 윤혜림 회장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백도윤이 비웃듯 웃었습니다. 십 년 전엔 우리 연구소 문 닫을 때 눈길도 안 주시더니 이제 와서 왜요? 조남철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사정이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많이 편찮으십니다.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인가요? 백 대표님께서 보관하고 계신 연구 샘플이 필요합니다. 백도윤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연구 샘플요? 어떻게 그걸? 저희도 알 건 다 압니다. 당시 연구소 폐쇄 때 샘플 일부를 무단으로 가져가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백도윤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무단? 그게 무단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몇 년을 연구했는데 하루아침에 다 폐기하라고 했잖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조남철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얘기를 하려고 온 게 아닙니다. 그럼 뭐하러 오신 거예요? 제안을 드리러 왔습니다. 백도윤이 팔짱을 끼고 서 있었습니다. 조남철이 계속 말했습니다. 회장님의 생명이 백 대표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샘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래서요? 저더러 그걸 내놓으라는 거예요. 십 년 전에 회장님 회사가 우리 연구실 닫게 만든 거 아시죠? 이제 와서 무슨 심장을 달라는 거예요. 조남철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는 백도윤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부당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회장님은 정말로 위급합니다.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백도윤이 비웃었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라. 그게 저한테 무슨 의미가 있죠? 조남철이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이게 뭔데요? 조건입니다. 백도윤이 봉투를 집어들었습니다. 안에서 서류 몇 장을 꺼내 펼쳐봤습니다. 그의 표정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이건 투자금 오십억. 그리고 해림그룹 산하 연구소와의 협력 계약. 백 대표님의 회사 이름으로요. 백도윤이 서류를 들여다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오십억. 그 돈이면 회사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아니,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류를 탁자에 내려놓았습니다. 싫습니다. 조남철이 눈썹을 살짝 올렸습니다. 왜죠? 저 사람한테 빚지고 싶지 않아서요. 십 년 전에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백도윤이 자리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돌아가세요. 저는 도울 수 없습니다. 조남철이 한참을 백도윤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곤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사흘 드리겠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조남철이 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백 대표님, 어머님 요즘 편찮으시죠? 백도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어떻게 그걸? 병원비가 많이 밀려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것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조남철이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백도윤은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 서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십억. 어머님의 병원비. 회사. 미래. 그의 손이 천천히 서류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날 밤 백도윤은 집에 돌아왔습니다. 작은 원룸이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어둠 속에서 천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머릿속엔 오늘 있었던 일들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도윤아. 엄마. 오늘 병원 갔다 왔다. 괜찮더라. 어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백도윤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아픈지를. 엄마, 나 곧 돈 좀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다. 천천히 해라. 내가 건강한 게 제일 중요하지. 전화를 끊고 백도윤은 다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어둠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엔 무언가 결심이 서린 것 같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제 조건이 있어요.